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6단 분들의 대국 중에 아주 재미난 형태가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일명 이제 꼼수인데 굉장한 노림수가 있는 꼼수예요. 이게 예전에도 제가 강좌에서 한번 푼 적이 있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또 공교롭게 바둑을 이제 찾다가 재미난 형태 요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사람들끼리 둔 대국인데 6단이에요. 타점을 놓고 소목, 타점, 아주 재미난 소목이죠. 이것도. 이건 소목의 명칭은 잘 모르겠어요. 보통 이런 거는 이제 향소목이라고 불러지잖아요. 이쪽으로, 마주보는 쪽으로. 근데 이런 거는 제가 명칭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한 칸을 걸쳤는데 두 칸 높은 협공을 했습니다. 이때 요 정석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제 붙이고 빠지고 치받았을 때 이제 한 칸을 띄었는데, 요즘은 인공지능 덕분에 나와서 끊어라. 그럼 이제 흑이 좋다. 실리를 차지한 쪽이 좋다. 이렇게 결론이 난 그런 정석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뒀습니다. 옛날 정석이죠. 그리고 이제 흑이 축이 유리하면 여길 빠져라. 무조건 빠져라 라고 이제 알고 계시죠. 물론 여기서 이제 호구를 치는 경우도 가끔은 있어요. 근데 축이 유리할 때는 그래도 기세상 빠져서 두는 것이 좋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백이 원래 정석 진행 요거를 이제 진행을 시켜야 되는데, 백이 만약에 이쪽을 건드리지 않고 뭐 만약에 다른 데를 간다. 그러면 무조건 지키면은 뒤에 실리가 크다라고 해서 백도 무조건 축이 불려도 일단 끊고 싸우는 정석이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백이 아주 재미난 수를 뒀습니다. 여기를 그냥 가만히 벌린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냥 백이 안 끊고 이거 벌렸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은. 근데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여기만 갖다 놨어도 흑이 잘 된 정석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흑이 이제 손을 빼고 이 자리를 걸쳐 갔거든요. 이게 사실은 엄청난 노림이 이제 가득한 꼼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이게? 자, 여기서 백이 바로 이걸 끊어갑니다. 실전 진행이에요, 이게. 끊어가니까 뭐 흑은 별 생각 없었을 거예요, 여기서. 그냥 단수 치고 이제 뚫어서 원래 본인이 알고 있던 정석을 진행하려고 한 건데, 자, 이게 왜 아주 노림수가 있느냐. 자, 원래 지금 정석 진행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백이 원래 이거 벌린 걸로 이걸 바로 끊고 진행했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오거든요. 자, 이제 뛰고 이제 백이 입구자 붙인 다음에 여기서 원래 보통 어떻게 두죠? 이거 밀고 젖힌 다음에 하나 먹여치고 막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축머리를 사용하는 것이 원래 정석이잖아요. 그래서 백이 축이 불리해도 끊어서 예를 들어 이제 뭐 축머리 쓰고 이런 식으로 둔다. 요런 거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백이 아주 기가 막힌 수가 나옵니다.
하나 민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를 가니까 흑이 대책이 없는 거죠. 이 날일자를 두기 위해서 여기를 뒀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돼요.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노림수입니다. 자, 이게 왜 노림수냐? 두 점이 잡혔어요, 지금. 일단 단수 쳐서 축도 안 되고 장문도 안 되는데 유일하게 요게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수죠. 자, 보통 이 돌이 없으면, 이 돌이 없다 그러고 여길 날일자를 가면 요렇게 입구자 붙여서 탈출하는 수가 있거든요. 막으면 요 한 점을 끊으면서 연결을 해버리는 거고, 그리고 백이 단수 쳐도 이었을 때 이게 축이 안 돼요, 양쪽으로. 여길 몰면 요 돌 덕분에 단수 치면서 나가는 순간에 축이 안 되죠. 그리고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좌악이 흑돌이 있기 때문에 이게 쭉 가봐야 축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백이 여기에 돌이 있다. 그럼 이게 요게 성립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역시 붙여서 나갑니다. 그럼 단수 칠 때 이으면 여길 치고 단수 치고 아주 <laughs> 여기가 기가 막힌 자리에 돌이 가 있죠. 요렇게 잡힙니다. 그래서 실전에 이제 흑을 잡으신 분이 어떻게 뒀냐? 이걸 단수 치고 여길 젖혀서 이걸 넘어가는 <laughs> 형태를 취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젖혀서 뒀는데 결론적으로는 망했죠, 흑이. 왜냐하면 이게 엄청 철벽 두터움에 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한 8집밖에 안 났잖아요. 완전히 쫄딱 망한 상황이죠. 물론 저도 바둑을 끝까지 보지 않아서 누가 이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으면 진짜 뭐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은 뭐 백의 백국자 집에 정전이 나지 않는 이상은 흑이 이길 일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형태가 요새는 사실 나오기 좀 힘든 형태잖아요. 이 정석 자체가. 왜냐하면 이제 뛰면은 바로 찌르니까. 근데 혹시나 이런 식으로 둘 일이 있으시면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벌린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무시무시한 노림수를 가지고 있다. 요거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